회사에서는 월급과 그 사람에 대한 그 잡 시큐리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이용해서 부당한 압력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우리 젊은 친구들이 그 자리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는 게 내 윗분들을 잘 모시고 제 동료나 제 부하 직원들을 잘 이끌고 가는 것인지 그런 관계에 대한 고민이 많았는데,
일이냐 사람이냐 선택해야 될 갈등 상황이 있을 수 있고,
나는 이 일을 하면서 재밌긴 하고 나는 이 일을 하면서 보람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의 일에 이게 과연 얼마나 도움이 될까?
어떻게 보면 좀 정말 신앙적인 도움을 받고 그 적용은 제가 하는 그런 식인데,
주일날 영성 가운데 배워지는 것들은 해석이 가능하고 공감이 가능한데 일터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성경에서 직접적인 가이드를 찾기가 어려워서 자꾸 이렇게 분리가 되는 그런 것이 되게 아쉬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선택하고 해결할지를 좀 해답을 주는 설교? 성도들의 삶을 좀 밀착해서 같이 나누고 같이 고민해 주시는 목사님이 계시다면 그런 설교가 가능하지 않을까?
다만 이제 목사님들에게 저희가 원하는 부분은 그런 우리 직장 한 곳 한 곳이 교회일 만큼이나 소중한 곳이고 우리 직업 하나하나가 하나님 나라의 어떤 확장을 이루는데 중요한 곳이라는 어떤 격려를 상담이든 아니면 설교를 통해서 해주시는 것, 확신을 주시는 것, 신학적으로도 그것이 옳다는 것.
청년들이 이 사회를 살아가면서 저항력이 필요한데.
말씀에 대해서는 더 복음적으로 가되 세상 안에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들이.
좀 더 구체적이고 실제적으로 우리 평신도들한테 다가온다면.
아, 나의 소명이 일터와 가정과 교회에 있다.